치고 도는 게 맞는 거예요? 돌고 치는 게 맞는 거예요? 칠 때마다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너무 궁금해요.
근데 단순하게 또 정리를 좀 해보면 몸에 회전이 많으셔서 몸에 회전이 많아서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 그러니까 스윙의 템포가 너무 빠른 분들은 팔 위주의 뭔가 그러니까 치고 도는 느낌이 좀 더 맞으실 거고, 연습의 방향이. 그 다음에 좀 뒷땅이 많이 좀 나시고 뒷땅이 좀 나고 감기는 공들이 많은 분들은 돌면서 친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는 게 명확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올려놓고 백스윙을 올려놓고 다운스윙 때 하체가 먼저 시작을 해서 공이 맞아, 맞고 나서는 클럽 헤드가 분명히 손과 몸을 추월해 나가거든요. 그러면 느낌은 약간 이렇게 순간적으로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헤드가 빠져나가고 몸이 따라가는 듯한 느낌이 조금은 더, 그러니까 치고 돈다라는 느낌인데 실제로 그 치고 돌기 전에 사전에 저희가 하체의 움직임이 있는 거니까 이게 또 돌고, 돌고 친다라기 얘기하기보단 돌아놓고 치고 돈다, 움직이고 돌, 움직이고 치고 돈다라는 표현이 좀 더 맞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게 딱 두 개로 나누기는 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결국 얘가 여기서 스퀘어하게 맞으려면 이 팔이, 팔의 속도가 가장 빠르게 와야 되겠네요.
그렇죠. 임팩트 시점에서의 액션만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제일 많이 움직여야 되는 게 클럽 헤드죠. 그 그냥 그 클럽 헤드를 제어하고 있는 게 팔과 손이기 때문에 손과 팔의 움직임에 어, 어떤 연습과 훈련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보통은 아마추어 분들이 초반에 어려워하시는 내용들이 이제 손에, 팔에 이제 이 그립을 잡고 골프채를 뭔가 이렇게 손으로 자꾸 들고 치려는 것 때문에 얘네들을 간과하고 그냥 냈다 들어서 그냥 팔로만 치려고 하니까 이 시퀀스도 무너지고 클럽을 다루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부족하시다 보니까 실수가 나오시는 건데, 실제로 이제 좀 천천히 뭔가 이 클럽을 제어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돌고 친다, 치고 돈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적절하게 내가 올바르게 들어서 딛고 제대로 된 타이밍에 뭔가 채가 처지고 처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몸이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약간 이 그런 이상적인 골프 스윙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저는. 예. 어, 회전이 너무 많아서, 회전이 너무 많아서 클럽 헤드가 너무 늦으시는 분들은 좀 몸을 좀 제어하면서 어, 좀 손목을 부드럽게 해서 클럽 헤드를 먼저 보, 보내주고 그 다음에 몸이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죠. 그러면 치고 도는 개념이 조금 비, 거기에 좀 더 가까우실 거고, 어, 너무 몸을 고정한 채로 뭐 팔로만 너무 이렇게 좀 치시는 분들, 그러니까 아마 비기너 쪽에 아마 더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내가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은 좀 부드러워지지만 그 안에서 뭔가 하체의 리드 하에 이렇게 채가 툭툭 떨어지는 형태로 뭔가 돌고 채가 쳐진다. 어, 돌고 채가 딱 떨어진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연습을 해 나가시면은 좋은 것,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어찌됐든 분명히 하다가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가진 않으시거든요. 선수들도 하다 보면 손이 빨라지거나 또는 몸이 빨라지는 경우가 있어서 때때로는 뭐 손이 빠른 친구한테는 몸을 좀 더 중요시하게 얘기하고, 몸이 빠른 친구한테는 손에 대한 움직임, 클럽 헤드에 대한 움직임을 얘기하기 때문에 결국엔 계속 이거는 저희가 신경을 쓰고 계속 체크를 하면서 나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도 이 부분은 같이 생각을 하시면 좋죠. 그래서 뭐 손 치고 도는 거다, 돌고 치는 거다, 치면서 도는 거다, 같이 간다, 뭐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오히려 어, 골프 스윙을 올바르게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